왕의 길에 진입합니다.
일단 만들어. 그리고 부숴.
안녕하세요.
이쪽에 방어구야.
안녕. 반가워. 안녕.
내가 돌아왔어. 여기 방어구야.
반가워. 하이요. 반가워.
제대로 불 붙었구먼. 와서 방어구 챙겨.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열심히 해보죠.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열심히 해보죠.
오호호, 홀리 쉣. 암살, 암살님 hi.
열심히 해보죠. 아,
아, 라툴이다. 어허, 라툴이다. 라, 라툴이라니?
열심히 해보죠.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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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툴의 병장님?
뭐 어떡하지? 한조 해야 되겠나?
겐지 잘하니까 겐지에도 괜찮지 않을까? 야? 아니, 우리 삼 딜 하실?
너희 곁을
공주님까지 딜러하고 원탱을 하는 거야.
아니야, 그건 너무 가혹한 세상이야.
뭐 치료해드릴게요.
그렇게 된 건가? 오케이.
늘 그랬듯이.
아, 멘탈, 아, 멘탈.
아, 이 맵은 위도가 잘하면 개꿀이긴 한데.
그래, 이 맵에서 위도가 잘하면 개꿀이지.
월남에서 돌아온 새까만 김병장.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이제야 돌아왔네.
월남.
월남에서 돌아온.
아니야, 병장님 <laughs> 이길 수 있어.
우리에겐 라토리가 있다고.
나 우리한테 제라툴이 있어.
열심히 해보죠.
아. 아니야, 라토리님이 막 병장님 따고 다 따줄 거라 믿어. 아, 화물 갔다.
뭔 하물가 임마.
아직 안 갔어. 아직 우리 라토리 안 갔다고. 이 씨발 원챔 대결이구만. 누구 원챔이 더 월등한가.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더.
맞아, 우리가 더 월등해.
라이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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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피 라피.
라인 필인데? 라인 짤. 야, 우리 라인도 죽었네?
몰라, 우리 나, 나 갑자기 돌진이 자동으로 바뀌었네?
어? 어? 펜스 개꿀.
야, 자리야 필. 나이스.
할 수 있. 할 수 있. 우리가 아무리 두 명밖에 안 나왔다 하지만 할 수 있.
야, 궁 있는데?
진짜?
진짜?
메르시 해봐.
반드시 갈 수 있.
아, 방벽 씨발.
잘 가고. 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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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빼.
아, 다 써는 건데 맨날 자리야 방벽 때문에 안 돼. 저 씨발 자리야 방벽 삭제해.
에이, 난 죽었어.
피 영건아.
뭐야 저 저.
영건아.
아 임마 이 새끼야 왜?
어, 갑자기 레나틀 갑자기 거점 정리하고 있...
나이스. 나이스 서혜정이.
야 사, 그만 살려.
야, 도와붙여, 저 새끼 도와붙여, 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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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붙여, 이 병신아.
야, 병장이 따. 병장이 필. 나이스.
자.
Kill right kill right kill right. Right butcher right butcher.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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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Oh, hey, where are you from?
라인 데드.
Thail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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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iland
Thailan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Thailand.
아, Thailand, 오케이.
Yep.
야타 반피. 자리야 따자. 어.
아, 라투리 형 살려줄게. 괜찮아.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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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그럴 수 있어.
어, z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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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cher zoom butcher zoom. Oh no no.
오케이, 둠 부좋아. 씨발, 둠 존나 아프다.
네.
야타 필이야.
당신의 마녀가 도착했습니다.
야타 필이야.
Right butcher right butcher.
그냥 병.
Hey hey doom behind doom behind.
야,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야, 레지 준비. 나 힐이 필요해.
둠피 둠피 둠피.
아, 앞으로 와.
그렇구나.
궁금하, 궁금하.
야타 잡아봐. 한 번 더 긁기.
야, 개피야.
시켜먹자니까?
야, 그냥.
부저 부저 메시 부저.
그냥.
어.
야, 못 잡냐? 못 잡으면 빼, 못 잡으면 빼.
야, 왜 이렇게 잘 도망.
못 잡으면 빼, 병신아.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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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둠 둠 부저 둠.
자리에 궁 온다.
오케이, 망치.
어.
어?
라인 필, 라인 필. 나이스 샷. 잘 닦였다, 이거.
어, my bad my bad. Sorry sorry.
네, 지금, 네. 아, 에반데. 아, 망치 실수 안 해서 네 명이었는데.
이거 우리 라톨님이 존나 까리하게 야타를 자른다면?
아니 무슨 리퍼 암살팀이냐? 암살팀이긴 한데. 우리 왼쪽 분피.
제라툴님이 평타 죽음의 꽃으로 음파를 버린다면?
날라온다. 정면 날라온다.
각 나왔다, 각 나왔다, 각 나왔어 얘들아.
앞으로 갈게.
Right butcher, right butcher, right butcher.
야, 라인 좋아.
나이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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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나이스 디피에스 버프.
Nice, nice team, nice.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 뭐야?
다 여기.
아, 저쪽으로 튀냐?
나 혼자 갔어. 아, 힐 받다, 힐 받다.
야타 어디로 튀었지?
야, 얘들아, 그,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 가지마.
야,
오케이.
우리 라톨이 위험해.
맞아, 우리 라툴 형이 고 우리 라툴이가 더 잘해.
짤?
나이스. 어, 오케이. 자유정리. 나이스.
Can we go?
오케이, 걸어가 앞.
Can we go? Sorry, Discord. Sorry, butcher.
자리 필, 자리 필.
메르시 개피.
라인 반피. 라인 필. 나 방벽 없다. 깨진 소리 들었지?
야!
야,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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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아니, 얘 후드로 맞네?
위험해, 씨발.
Ah, okay, next. Group up, group up.
쏘리, 쏘리. 아, 진짜 다른 건 다 좋은데 자꾸.
야, 살려줘. 야, 야, 괜찮아. 야, 라토리아, 라토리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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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야, 너 왜 멈췄어, 천사를.
I have trans. Uh, back, back together. Go together.
야, 자리야, 나 쫓아와.
오케이, 특.
Ah.
어.
I have trans. Oh, team.
어, 보이.
오케이, 포인트 go go.
영웅, 죽지 않아요.
야, 서로 다 눕혔다.
일어나세요.
Yata, yata, butcher, yata, butcher.
Hey, why?
얘 눈빛 있다.
아. 야, 나 살린다, 나 살린다.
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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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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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here, right here.
우리 라토리아 공 있어. 라토리아 공 있어.
어, 라토리 형이? 야, 맥크리 뒤! 아니, 맥크리 왜 뒤에서 나와?
이걸 나 어딜 봐야 하는 거야? 야, 라인, 야, 눕혔다. 제라툴 눕혔다. 아, 제라툴.
나이스.
메시반! 뭐가 눕혔다.
됐어, 할 거 잘했, 할 거 다 했다, 제라툴이. 좋았어. 야, 둠피 뭐야, 이거?
이게 뭐하는,
Right, butcher, right, butcher. Hey, hey, back, back.
둠피 필, 둠피 짤.
Nice. Can we go?
야, 앞, 앞. 다리 혼자, 다리 혼자 합시다.
Kill Zarya.
남은 시간
저 새끼 동료를 버리면 되는구나. 미안.
하나.
어.
Okay, right, don't die, don't die, don't die, don't die.
와, 하나 재웠다.
여기서 막자. 우린 코너링 강하고.
자는 게 안 보여.
나이스!
나이스, 자는 거 컷?
Zarya P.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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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Right, butcher, right, butcher, right, butcher.
재웠다, 재웠다, 재웠다.
어, nice, good job. 야, 저 망치 있다, 망치 있다.
남은 시간
자리 개피해요.
오케이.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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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나이스. 야, 기다려. 힐러 없어. 우리 힐러 없어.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뭐, 씨발.
야, 뽕 있어, 뽕 있어. 야, 뽕 리퍼. 오케이, 뽕 리퍼.
오케이, 뻥 리퍼.
라투리어, 오케이, 라투리어, 뽕 리퍼.
시간이 다 돼갑니다.
야, 디버 깨야 된다, 근데. 야, 병장이가 비빈다, 이거.
뽕리퍼? 리퍼 혼자 궁 쓸 것 같은데? 뽕 들 수 있어?
어.
안돼, 이거 이거 자탄의 뽕겐지. 어? 바로 라인 줘버리네?
자,
나이스.
야, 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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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
이 라인 뭐야 이거.
아, 미쳤다.
라부죠 라부죠 please please.
와, 라인 개잘해 우리. 라인 미쳤는데?
와, 지렸다, 인정.
나이스 라인 짱.
나이스.
이 뭐지?
아, 우리 라툴 형님이 최강이다. 코로나 침투해야지.
이거 봐, 제라툴의 시대 누가 같아 했어 이 새끼야. 어?
아까 나, 아까 노양심 육인큐 만나서 나 고통받았거든?
게임이냐? 아닌가? 병전이 사사다리로 만들자.
그래 얘들아.
역시 라인 목선 떨굴하고 있는 거구나.
근데 쟤네 바보 아니냐?
왜 파라 안 들어?
그래, 나도 그 생각했다 야.
예? 동민이가 맥
보러 나도 맥크리.
급맥 전환.
어어어, 겐지 합시다. 어어.
겐지를 아 저 무셔도 돼요 이거?
아, 아, 아.
무셔도 돼요?
아, 저번에 위도를 봐서 알아요, 제가. 관전하면서.
야, 저 맥크리 잘하죠 제가.
한조할게요.
오케이, 한조하고, 어, 암살님이 야타하는 걸로.
아 너무하네. 님 한조로 갈아타요?
누가 못답니까?
알았어요.
어, 누가 못합니까? 아, 명언이다.
야 나중에 팔 안 듣기만 해봐라 너.
행동을 해야죠.
정치 대상입니다.
오케이, 정치대상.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짠. 아 그렇게 해서 올라오면 재미없잖아요. 이소법 바꿔 거자 이렇게 정직하게 가야지. 어?
야, 암살아, 너 근데 메르시 해야 될 것 같아.
아, 나와요.
왜 왜 왜 왜 뭔 일이야?
걔 외국인이야.
어 도대체 야타 헤이 야 헤이 헤이 소나 헤이 헤이 뭐라 뭐라 이거
에이. 엘, 멸시, 멸시, 멸시.
아, 아이 보였다.
헤이 오 야타.
오케이 오케이.
어, 아, 고야타? 오케이.
야, 그냥 나 파라 할까?
어,
그건 아닌 것 같아.
어, 진짜 살아있거든?
야, 근데 호리사야.
야 아파.
호리사야, 호리사, 호리사.
영존세 맞았어. 방벽 깨.
내 방벽 깨는 거 아니야? 나 한번 내릴게.
벌써 피.
나, 나 죽어.
야 한조야. 나이스.
와.
간다, 간다. 일로 간다, 일로 간다.
땄다 땄다. 방벽 깨봐 이거.
멀시 피 멀시 피 멀시 부죠 멀시 피.
파라가 좀 못 같아.
의사 부조, 의사, 의사 부조.
나 필.
아, 탱커도 자개피.
피, 피, 피 부조, 피, 피.
야, 탱커도 피 관리해줘.
파라 개피.
아, 너,
야, 아,
파라 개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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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자리야 살려야 되거든?
눈빛
나이스!
예를 들어 뭐다? 돌진아르트!
공법!
아, 헉, 헉 부조, 헉 부조.
예.
라고? 아이, 닥쳐봐, 씨발, 꺼져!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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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공법 자리야!
야, 화물.
써버려!
아, 저 죽어요.
야, 얘들아, 화물. 야, 화물 이게. 오, 나이스.
어, 나이스 젠, 나이스 젠.
야, 야타 미쳤는.
오, 잼, 나이스.
야, 자리야, 뭐해? 용건아! 정신, 차- 용건아, 정신 차려.
뭐라고?
거기서.
아니, 나 그 뭐라, 랄랄랄랄랄. 야, 우리 팀 뭐, 미안해. 외국인 있어가지고. 아,
용건이 괜찮다거든?
야, 옆에 호그.
기다려봐요. 리퍼님 미안.
나이스. 공장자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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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뭐야.
빨렸어.
야, 우리 필.
열을 한조 없어.
뺐다 가자.
이게 쓸만,
뺄게, 뺄게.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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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roup up.
살면 이득인, 그런 거 되게.
어, 못 빼.
아!
야, 저희 궁 다 뺐지 않아? 호그 궁 뺐고, 또 못 뺐지? 우리 팀 몇 시간 몇이야?
호구궁에 파라궁에,
응, 어.
어, 끝인 것 같은데?
아, 일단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Oh, my bad, my bad, my ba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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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Hey, wait, wait, revive you.
Okay, okay, okay.
Hey, 한조야, 그거, 그거 가면, 아니, 짜투리 형님. 한조야, 그 호구 온다. 내 뒤에, 내 뒤에. Hey, help me.
나, 아이.
한번 내릴게요.
어, 얘 그냥 뭐 했다가 뭐 했다.
아, 쉣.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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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go, don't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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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나돌 병장.
Back, don't go, please.
한둘, 한둘. 원팀 대결.
야, 한조 저기 혼자 있어. 야, 공부 못 줘, 그러면.
야, 뭉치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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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치래. 아니, 파라 존나 프리한데, 근데?
기다려봐.
Uh, take care. Care doom fit. Ah, Farah on me.
야타 잘랐어.
Sorry, my bad.
Okay, okay, okay. Ah, Farah behind.
야, 한조 자리 왜 안 해? 야, 둘이 좀 맞춰봐, 있어.
할 필, 아니, 할 필요가 없었어. 야타 잘라서. 왜 메르시 하나 묶었어?
아, 그런 거야?
어, 빨리 합류해.
어, 그럼.
둠피랑, 둠피랑 호구밖에.
어나 똑바로 해.
야, 드디어 화물 옵니다.
야, 위에.
아, 뒤에, 야, 뒤에, 야, 뒤에, 뒤에. 아. 뒤에 보이지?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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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야타 살려야 돼. 나이스. 밀고 가, 그냥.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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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당신의 마녀가
가십시오.
오!
어잉?
넷이 반피야. 우리 바로 뒤에.
안돼, 야타짱.
I go Tracer. I go Tracer.
You go Tracer?
Yep.
야, 렛, 야, 눕혔다, 눕혔다. 아니, 씨발, 저 새끼는 왜 돌진이 사 초마다 있는 거야?
야, 힐하고 있는데 죽었어. 야, 넌 또 왜 죽어있냐.
아니, 앞에서 제라툴이 존나게 나대가지고.
자, 나이스.
제라툴 씨발.
야, 할만한데? 아닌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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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반피, 저거 반피.
야, 너가 대신 맞아라, 용건아.
야, 다 눕혔다!
라인 미친. 야, 팔아줘. 나이스 라인. 라인 개빡고수잖아.
예, 퍼스트.
들어.
나이스 초월 면제.
Oh, ah, nice, right.
나이스!
예. 와, 티버스 개꿀.
이제, <laughs> 이버스 망할. 좋았습니다. 어? 에반데.
뭐야, 이거.
에반데. 왜 내게 아니란 거지? 망치 존나 잘 썼는데? 아, 잠깐만, 여기 이 파트는 내가 존나 개똥 쳤잖아.
용, 메르시 둥공.